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곰박사입니다.
사람입니다.
예, 오늘 해볼 것은 스카이워즈입니다.
그럽니다.
시작하러 갑시다.
그러러 갑시다.
예. 일단 언제나 그랬듯이 무편집으로 노말.
곰박사의 집.
<laughs> 잠깐만. <laughs> 방금 전에 좀 웃긴 샷이 있었어.
그래서 나중에 꼭 보고 싶구나, 영상이 올라.
알았어. 나중에 꼭 보게 해줄게. 지금 영상 된 거 봐. 어, 켜졌다.
난 여기서 아무나
응. 아, 오케이. 나도 안 멀어.
내가 진짜 스카우트를 하나도 안 써.
그래? 난 좀 쓰는데.
응, 그렇지. 너는 자주 음, 봤는데, 왜냐면 신속 포션을 두 개를 줘.
가자, 가자. 지금 가자. 지금 가자.
신속으로 콤보할 일이 없어.
가자.
아,
아, 뭐야, 이,
더러운 놈아, 더러운 놈아, 감히 뒤치기를 하려 해? 뒤치기 뭐야, 뭐야.
뭐야, 이 사람 뭐야?
나만 내걸려? 나만 내걸려, 쟤?
아니, 나도 렉 걸려, 저 사람.
뭐야, 뭐야, 야. 그건 아니지. 렉 때문에 안 죽어.
아!
뭐냐?
엔더펄 잘못 쓴 사람.
아, 엔더펄 써서 그래?
어.
난 또 렉 걸린 줄 알았네.
아, 렉 안 걸리지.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뭐야, 뭐야, 이거.
한 명 더. 아.
아! 아.
무작위 맵. 어, 이 맵은 걸을까?
아니, 이 맵 좋지 않나?
좋아.
러쉬에, 야, 선녀 하나 묶음 가자.
<laughs>
선녀 하나 묶음.
아니, 이 맵은 아니야. 이 맵은 아니야.
아니야, 저기로 가면 되잖아.
아, 그런가? 내가 선녀할게.
어, 내가,
어. 내가 그냥 이을게.
허허.
내가 그냥 이을게.
거기로 있는다고? 기지.
<laughs> 와, 템 봐.
와, 템 겁나 안 좋게 나와.
템 겁나 좋게 나왔고.
와, 템 쓰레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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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바, 갑바, 갑바. 뒤에, 뒤에, 뒤에. 갑바, 갑바. 내가 뭐 더 나오면 줄게.
이거 밑에도 상자 있음?
아무것도 안 나오고. 어, 밑에 상자 있지. 아무것도 안 나와.
양심이 있으면 나 하나 줘라.
아, 여기 상자에 별것도 안 나왔어. 이 두 상자에.
티엔티, 티엔티.
야, 내가 테러리스트다. 하이픽셀 서버 테러한다.
오케이. 야, 서준이 형 먹어.
베베?
형 먹어.
너 철갑바 먹지 않을래? 아, 이미 있구나.
어?
겁나 좋다.
어. 난 이미 있어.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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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잘 가? 어? 안 죽어?
어, 이걸 살아? 어. 컷. 오케이.
나이스.
죽었어. 오, 육, 어, 오케이.
도망가.
어?
티엔티 터뜨렸어, 거기에.
와.
여기도? 폭발? 좋았어.
<laughs>
이제 하이픽셀 서버까지 테러한 나는. 뿅!
오케이.
으아! 이거 불 붙여버려. 난 테러한다. 불 붙었어? 그럼 물로 꺼.
<laughs> 잠깐만, 저 사람 잘한 것 같거든?
그러니까 닭을 까면 돼. 이 템빨 플러스 닭.
오케이!
와!
와우.
에우 그러는데 지금. 지지.
오케이. 다시 한 판. <clears throat> 어, 같은 맵인데?
그러면 같이 이길 수 있어.
음.
똑같은 키트으로 가. 똑같은 키트으로.
음. 근데 사람들이 달라.
야, 내 친구 있다.
어디? <laughs>
저거 D, D, S D K R 룰스 와이 티. 키니 아주 친구야.
음.
칠 헤드 머리가 일곱 개야. 아하하. 아.
응? 뭐지? 일단 상자 하나 먹고 와.
야. 쟤들, 쟤들 러시하는 것 같아.
음.
진짜네, 진짜네.
아, 뭐야? 진짜네?
내가 복수를 했어, 그래도.
아, 진짜 <laughs> 고마워.
물론 너가 죽기 전에 죽여줬으면 더 좋았겠지만.
음. 뒤에 온다. 어.
아!
까비.
해커?
해커.
해커가 있어?
해커라고 하는데. 그래도.
핵노대 같은데.
어. 어, 이 맵은 야구선수.
무슨 맵이길래. 아.
음.
잼잼!
잼잼. 밀치기.
빠빠빠.
오케이.
안녕하세요.
예?
어떤 애 스킨이 좀 웃기네.
프로스트 알파? 오케이. 왜, 왜 위에 거 안 먹어? 좋은데?
좋으면 줬어야지. 내가 안 먹은 잘못이 절대 아니야.
아니,
나는 저기 잼잼 플레이스로 갈게.
오케이. 일단 나 도망가야 돼. 쫓, 안 쫓아오네?
안녕, 안녕, 친구. 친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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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하지?
<laughs> What?
경험치 먹어봤자 어차피 죽을 거야. 안녕, 친구. 나 투사체 없어. 나 투사체 없어. 안심해. 그 대신 쟤는 투사체 있어.
오케이, 떨어뜨렸지? 이제 빨리 먹고.
와, 와.
항상 하나 먹고. 템 정리.
이렇게 내가 길까지 이어주잖아. 뿅!
안 죽네. 아!
됐어. 죽였고.
나 죽었어. 난 죽었어.
잼잼잼잼. 잼잼잼잼.
<laughs> 아, 죽었네.
아. 나 애초에 피브이피를 많이 선호하지를 않아.
이거. 이거 내가,
그래서 스카이워즈는 빨리빨리 끝. 어, 내가 선녀 할게. 선녀와 나무꾼.
어. 내가 생착 할게. 어.
나무꾼.
음. 아씨, 뭐야, 이거.
음. 우와.
어. 지금 방금 전에 이상한 돼지가 있었는데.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와, 크리퍼다.
어.
어,
어, 간다. 가자, 가자, 가자.
아, 맞다, 맞다. 가자!
가자.
상대방 키도 근데 약간 이거 초반 러쉬 같긴 한데.
아니. 오케이.
오, 지, 죽을 뻔.
일단 난 우리 집 털게.
야, 근데 너, 너 골든 애플 안 가져갈래?
골든애플 나 있는데?
두 개 있거든?
나도 두 개 있어.
어, 왜 이거 안 모았니? 어, 두 개 있어? 그럼 나 하나 줘.
나 세 개 있는데?
어, 내가 하나 줘서 그래.
아.
자, 가자.
뭐야, 나 지금 템이 별로 안 좋은데? 괜찮아. 오, 이거 신발이 있구나.
아, 화면가리고. 여기 왔으면 이제 반쯤은 하지 않았나?
어.
야야야, 쟤랑 같이 왔잖아.
가지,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아니, 너도 왔잖아, 너도 왔잖아.
아.
그걸 그렇게 늦게 말해주면 어떡해.
아, 얘네 뭐야. 안 돼. 이거 이제, 잠깐만. 이제 좀만 더 하고, 이제 끝내야겠다.
맞지.
이제 아머로 하자. 아머로.
어, 이 맵은 잼잼.
응?
나만 여기서 잼잼 쓰.
아마도?
저기서 잼잼 쓰면 좋은데.
튀어.
아, 아, 극혐.
<laughs>
아, 더러워.
안 돼! 오지마. 오케이.
오!
와. 이걸로 죽일 수가 있어?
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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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오케이.
뭐야, 눈덩이로 다 죽여.
<laughs>
이제 초보다. 원래 고수는 저거 안 뿌. 우리랑 피브이피에서 초...
뭐야, 쟤?
내가 말했지, 초보라고.
뭐야, 저 사람? <laughs> 그러네.
님 어디 가요? 가지 마요.
뭐야, 이 사람. 왜 자꾸 내가 가는 길마다. 아, 뭐야, 이 사람. 오케이! 죽였다.
오, 왜?
아, 아.
어딨냐? 두 마리. 근데 둘 다 다른 팀이야. 왜냐면 남은 팀은 세 개인데 남은 플레이어가 다.
예, 잠깐만. 템. 어, 저기 사람 있는데?
스켈레톤 갑바가 나보다 좋네.
<laughs>
아니구나, 나보다 좋진 않구나. 뭐야? 아, 음, 이해됐어.
아, 활.
저거 나랑 똑같은 그거네.
뭐?
똑같은 그, 이거 트레인.
음.
이거 활이라서 무빙, 무빙 계속 때려주고.
아, 눈덩이.
아, 저, 딱 더러워.
<laughs> 더러워.
에, 엉덩이. 블레블레블레블레. 블레블레블레.
오케이. 놀려주고.
블레블레블레.
아, 위에서 침략할 생각인가 보다.
위에서 활 맞을 것 같은데, 이제 침략보단?
뭐야, 셋이서 팀이야? 아니구나.
아니, 셋이서 맞짱 떠. 여기서 아직 팀 살아있는 사람이 죽다.
응. 어?
아, 팀 있는 사람이 이겼네. 그럼 이 대 이야.
응, 맞아.
이 대 일 대 일이면, 오, yes!
오케이! 죽였어! 눈, 눈덩이로 다 하는데?
눈덩이로 몇 명을 좀 잡는 거야?
<laughs> 세 명 잡은 것 같아.
응, 세 명 잡았어, 눈덩이로.
마지막은 가자.
나 장소 좀 저기로 옮길게.
어?
어, 잠깐만, 옮기기 에반데?
왜?
왜냐면 저기 브릿지 이어야 되는데 브릿지
아, 저 사람.
상상이 돼서.
와, 뭐야, 이 사람. 와, 이겼다!
오, 예!
뭐야? 뭐지? 뭐야? 이제 한 판만 더 하고 막판 하자.
그러자.
이제 끝내자. 이제 끝내자. 끝내자.
내가 손녀로 할게.
아니, 잠깐만. 이제 끝내자. 끝내자.
아, 오케이.
이제 끝내자.
오케이.
오케이, 이제 끝내자. 끝내자. 일로 와. 오늘은 여기까지.
여기까지.